자, 햄버거가 됩시다. 햄버거. 핫도그가 됩시다. 핫도그. 빈대떡이 됩시다. 빈대떡. <laughs> 튼튼이가 됩시다. 튼튼이. 슈퍼맨이 됩시다. 슈퍼맨. 와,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자, 저는 우리 유아들의 지킴이, 우리 꼬마들의 친구 꾸러기 쌤이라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저는 현재 유치원 어린이집에서 우리 아이들의 성장과 발달을 도와주고 있는 유아체육 교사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있는 그 현장에서 조금 더 많이 아이들이 웃을 수 있고 그리고 행복한 추억을 만들 수 있게 지금 인형극 공연과 그리고 복화술 공연 그리고 풍선 공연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유아체육, 특수체육 선생님들을 지도자에 양성하고 있는 강사로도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제 하루 중에 가장 행복한 순간이 어떤 순간이냐 물어보신다면 저는 우리 아이들과 함께하고 있는 유아교육 현장, 그리고 공연 현장, 그리고 강의 현장이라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아이들을 사랑하는 마음이 변하지 않는 게 저의 목표이자 그리고 꿈이 됩니다. 그 꿈을 향해서 끊임없이 연구하고 노력할 것이고요. 우리 아이들 앞에서 항상 부끄럽지 않는, 항상 최선을 다하는 그런 교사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